현재 중국 정부가 너무 두려워하는 한국의 영화가 있다는데요. 이를 시청한 중국인들의 반응이 너무 흥미롭습니다. 대체 중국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고 중국 정부가 왜 한국 영화를 견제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중국은 공산주의를 표방했지만 사실상 독재국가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독재자들은 국민이 멍청하길 바라죠. 이런 이유로 중국은 그동안 자신들의 독재를 지키기 위해 중국 국민들의 문화 컨텐츠를 막았습니다. 옛날에 중국은 K-드라마를 많이 수입하는 나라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중국 국민들이 아무리 한국 컨텐츠를 수입해달라고 해도 들어주지 않고 있죠. 특히 한국의 K-팝과 K-드라마 등 한류가 거세지자 사드 배치를 핑계대며 한한령을 내리기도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인들은 몰래 한국의 컨텐츠들을 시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중국 정부를 위협하는 한국 영화 하나가 나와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서울의 봄입니다. 중국의 언론은 서울의 봄을 한국 영화의 구세주가 등장했다. 서울의 봄은 6일 만에 200만 관중을 돌파했다라고 말했는데요. 서울의 봄은 1970년대 말부터 1980년대 초까지의 사건과 시대를 다루는 2023년 한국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12.12 군사반란과 신군부에 대항하는 세력과의 대립구도를 중점으로 다룬 영화인데요. 당시 전두환과 장태완의 대립과 신군부의 중심이 되는 하나회의 항명 등 그에 참여한 인물들을 통해 한국의 근현대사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시대적인 정치적 이슈와 개인의 용기와 희생을 다루며 관객에게 감동을 주는 작품이었죠. 특히 한국의 민주화가 거쳐온 험난한 과정을 다뤄온 영화라는 점에서 뜻깊은 영화인데요. 이걸 공산주의인 중국인들이 본다면 어떤 느낌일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서울의 봄에 대한 중국 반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최고의 영화를 봐서 정말 행복하다. 한국인뿐만 아니라 중국인들도 두 번은 봐야 할 영화야. 난 이사령관이 나오는 장면에서는 울면서 봤어. 정말 민주주의의 선구자가 아닐까 싶어. 정말 감탄밖에 나오지 않았어. 이런 영화를 찍을 수 있다는 역사가 있다는 것과 이걸 상영할 수 있다는 점 모두 부럽고 놀라워. 한국 영화 아직 안 죽었다. 특히 액션, 연기, 촬영, 편집 모든 면에서 최고였어. 중국에서는 못 보니까 점수 낮게 준다. 중국인들도 이 영화를 통해 한국의 민주화를 기억하게 되었어. 중국의 공산당 역시 자신들에게 부족한 게 뭔지 잘 알고 있겠지. 이 서울의 봄이 좋았던 게 관객들에게 해석을 강요하지 않고 의미 자체의 해석은 사람들에게 맡겨두는 것 같더라. 그냥 객관적인 사실만을 보여주는데도 굉장히 감동이었어. 최근 2년간 봤던 영화 중에 가장 좋았던 영화였어. 이미 결과가 어떻게 될지 알고 본 영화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긴장감이 어마어마하더라. 그게 더 신기했어. 이런 역사를 통해 정변과 진압, 계엄과 청산 그리고 경선 이런 걸 한 번에 배울 수 있다니 한국인들에게 오늘이 있음은 많은 것들을 희생했기 때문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 이걸 다 보고 나니 한국을 미국의 식민지니 재벌 국가니 이런 소리가 쏙 들어간다.
한국은 정말 투쟁 정신이 뛰어난 나라야. 이런 역사적인 순간을 영화로 담는 건 정말 멋진 일 같아. 이 영화는 한국의 빛나는 민주화의 증거가 되어줄 거야.